저희가 이제 지역구가 없기 때문에 어디를 가서 제가 기자회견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응징 투어라고 이름을 통상 언론에서 붙여주더군요. 응징 투어. 응징 투어라 했으면 누구를 응징할 것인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저는 두 가지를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탄생에 기여하고 윤석열 정권 탄생을 기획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2년간 윤석열 정권의 실정과 비리와 무능과 무도함과 무책임에 책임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후보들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후보들은 우리가 4월 10일에 윤석열 정권이 국회의원 후보 아니지 않습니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가 아니에요. 그럼 4월 10일 날 표를 찍을 때는 윤석열 이름이 없어요. 근데 윤석열 정권의 아바타들에 대한 심판을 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 송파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아바타가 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있습니다.
그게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여자 아바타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4월 10일 윤석열 정권 심판이란 것은 투표로 하는 것인데, 투표로 윤석열 정권에 책임 있는 사람들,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부만 일삼은 사람들, 윤석열 정권의 아바타들에게서 우리의 표로 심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예,
<laughs>
지금 이제 회견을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고요. 저희가 다른 데 가면 보통 다 이렇게 사진을 다 찍었는데 오늘 이렇게 오신 거 보니까 사진을 찍는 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도저히. 네.
그래서 이 권역별로 가시면 단체 사진을 할 텐데요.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계시면 조국 대표님이 이동하시면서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은 조국혁신당 홈페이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마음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우리 저 전속 어디에 있죠? 예, 뒤쪽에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예.
이쪽부터
이렇게, 예, 요렇게 하죠. 요렇게 하죠. 요렇게. 제가 기자님이 빠져주시면 제가 여기 앉을게요. 죄송합니다.
그대로 앉아 계시면 됩니다.
사고 납니다. 사고 납니다. 조금 앉아주세요. 다 나옵니다.
마이크 때 누구? 내가 높게 해야 돼. 드라이만 챙겨줘요.
앉아 계세요.
를 위해서 양보해
손 내려주세요. 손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고맙습니다. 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자리에 제가 앉을게요. 네, 여기 그 랩탑 혹시 다칠 수가 있어요. 예, 예.
앉아주세요. 네.
가방 조심하세요.
앉아주십시오. 네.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네.
네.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세요. 뒤에 안 보입니다. 앉아주세요. 뒤에 앉아주십시오. 앉아주세요. 네, 전송 잠시만요. 좀만 나와주십시오.
사진을 찍어 얼굴이 다칩니다. 좀 이따 하시죠. 예, 예. 화이팅!
됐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사진 찍어야 돼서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일로 이동하시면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왼쪽으로 잠시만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저희 옆으로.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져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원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선물입니다.
잠깐 이동하겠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